어? 어? 한 대.
오이.
오이, 그거 뭐야?
<laughs> 씨.
뭐, 뭐, 뭐가 감탄한 거야? 뭘 보고 가...
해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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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내려가는 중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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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야. 예? 파핑. 언덕이 있어. 언덕이.
어, 언덕이 있다.
한 대. 죽여버려, 죽여버려. 뛰어버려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달려가는 중.
아유, 나, 내가 나가면 너무 빡치겠다, 씨발.
봐야 돼. 볼 때까지 봐야 돼.
<laughs> 아, 죽었다, 죽었다. 어.
야, 잠깐, 잠깐, 빼자, 빼자, 빼자. 도망가, 도망가. 번쩍이네.
<laughs> 아니, 씨발. 경.
어, 하나. 깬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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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깬수.
<laughs>
<laughs>
어허. <laughs> 마, 마지막이야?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어.
오, 오, 시원시원한데?
<laughs> 씨발.
괜찮아. <laughs> 술래잡기 한다.
씨발, 이 새끼 왜 이렇게 빨라? 아.
갖고 오셨네, 또. 그니까.
어, 들고 있었어.
<laughs> 아, 아이, 아, 겉.
<laughs>
아, 야, 피가 없어. 나이스, 나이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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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리고 있었어, 기다리고 있었어. 아니, 뭐야, 같은 팀, 다른 팀이 어,
오, 요, 여기.
뭐야, 이거?
이거? 드, 이, 이, 이?
골탕 먹인 거 아니야? 아, 차네, 차네, 차네. <laughs> 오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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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십팔 년들이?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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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둘 컷. 아이씨, 피곤 새끼 이거 씨발 이거 말이 안 돼 이거는.
<laughs> 왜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화났어, 씨발.
그러게 이백, 이백사십구. <laughs> 음, 안 죽네. 백사십구. 오? 말이 돼 그거? 날렸어, 날렸어, 날렸어. 니네 쪽으로 날렸어. 아, 또 쏴, 또 쏴게, 또 쏴게. 스킬 왜 안 쏘지냐? 아이, 스킬 쿨 있구나. 야!
<laughs> 아, 나이스.
<clears throat> 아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돌이, 돌이, 돌. 예?
에? <laughs>
어.
아,
<laughs> 개웃기네.
아. 아, 나 줄까, 유나? 그, 똥실 그거 있어.
어, 나 일단 그거 맞아?
아, 이가 안, 안 타지지? 잠깐만 있어봐. 아, 됐다. <laughs> 음, 음,
아니, 잡아야지. 두 대. 어, 뭐야? 근처에도 바로 있구나. 날쌔.
어.
계속 죽여.
나,
<laughs> 어, 형아, 니 때문에 살았다. 야, 씨.
아우.
아유, 합류 지렸어. 아이, 그, 확실히 게임 혼자 하고 나니까, 응?
어, 좀, 좀 괜찮아?
그니까. 형, 니, 니 총 위에 있어. 전설.
어, 고마워. 갈게, 갈게.
위에도 있고, 저, 저그.
유나, 나 어때?
좋은데? 어, 근데 좀, 많이, 확실히 많이 늘었는데? 한 대. 하고, 하고, 하고. 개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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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필. 얍. 잘 가. 아, 그냥 죽.
아, 나이스.
<laughs>
여기도 있다.
그니까. 이씨, 너무 괘씸해. 돌멩이로 죽어, 씨. 얍.
<laughs>
<laughs> 이 새끼 어디 갔냐? <laughs>
<laughs> 야!
야, 짜대.
<laughs>
<laughs>